컨베이어 벨트입니다. 컨베이어 벨트. 이제 텍스트 디스플레이를 이용해서 이제 컨베이어 벨트를 이렇게 표현이 가능해졌는데 화살표 방향으로 움직였으면 좋겠다고? 그게 제가 그거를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얘들이 움직이면은 컨베이어 벨트마다 이 command가 적용이 돼가지고 최적화에도 문제가 발생할 거고, 이제 움직이려는 거 만들려면 차라리 resource pack을 써야 되는데 뭐 이것저것 이유가 있습니다. resource pack을 쓰지 않는 건. 일단 샘플 이것저것, 일단 개인적으로 이거는 좀 별로였어. 컨베이어 벨트는 아마 봐도 이거 근데 이 디자인이긴 해 사실. 컨베이어 벨트 근본이지 좀. 내가 지금 마공장에서 컨베이어 벨트를 요걸로 소환이 되게 패치를 했거든? 근데 문제가 발생했어. 이거 은근히 아이템 액자에 돌계단 낭만 있음. 은근히 이미지가 괜찮아 되게. 기껏 만들고 놓으니까 뭔가 이 계단 이미지, 화살표 이미지가 되게 괜찮다는 걸 느꼈거든요. 가운데 거를 회색으로 바꾸자고? 얘는 그냥 없애버려. 그저 제거. 선을 한번 두 개를 그어볼까요? 이렇게. 모양새로 따지면 이거 되게 컨베이어 벨트같이 생기긴 했는데, 아, 또 이렇게 보니까 또 좀 애매하네. 아, 이렇게 보니까 뭔가 저거 글씨 해놓은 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위쪽이 좀 컨베이어 벨트 같아지긴 했어요. 조금 더 진한 회색으로 한번 해볼게. 아, 두 후보를 두고 선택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거든요 지금. 다른 샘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쵸? 다른 샘플. 이것만 쓰라는 법 없잖아. <laughs> 스킨 아니야 스킨? 아, 안돼! 불러오지 못했어. 지연하지 않는 문자야. 자, 그럼 이건 어떻지? 아, 된다 된다. 아, 근데 이거 큰 거랑 상관없이 딱 봐도 별로일 것 같거든요. 무난한 게 최고다. 요거 두 개가 진짜 최고긴 하네. 그 와중에 기가 막힘. 이런 표현 가능하다. 1.19.4는 가능함. 아, 계단 쓸 것 같으면은 저는 그냥 아이템 액자 쓰려고요. 왜냐면은 커맨드 작업이 너무 귀찮아. 지금 아이템 액자 쓰면은 그냥 아이템 액자 우클릭 한 번만 돌려주면 알아서 맞춰져서 이렇게 돌아가거든. 이렇게 블록 디스플레이나 아이템 디스플레이로 바뀌면은 거기에 인터랙션 소환해가지고 그거 또 클릭 감지해가지고 뭐 그렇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뭐 편의성이나 디자인 면이나 봤을 때 좀 돌 계단이 우세긴 하다. 그러면 돌 계단은 유지하는 걸로. 이거 운터가 낸 아이디어인데 정말 대단한 걸 남기고 갔구만. 텍스트 디스플레이마저 이겨낸 컨베이어 벨트 디자인. 이쪽 컨베이어 벨트가 좀 게임 쪽으로 요런 디자인이 다양한 게임에서 되게 많이 쓰인단 말이에요. 근데 마크니까 뭔가 요게 되게 낭만 있다. 어? 아! 이거는 그러면은 이런 거 표현하기 좋다. 휘! 이런 거 표현하기 좋네. 아, 요런 거는 이제 색깔을 좀 바꿔야 되겠죠? 튀! 오! <laughs> 뭐 여하튼 마공장 벨트는 그 계단 있는 걸로 그대로 유지하는 걸로.